안녕하세요. 오늘은 평백나무 위에서 운동하는 것과 화장실과 베란다 사이의 경계선에서 운동하는 것과의 차이를 한번 알고 싶어서 오늘은 평백나무를 가지고 와갖고 화장실에 밑에다 미끄러워서 밑에다 이거를 발판을 깔고 그 위에 평백나무를 올려놓았습니다. 그러면 그 차이점을 지금부터 운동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평백나무에서 운동을 하니까 그냥 화장실과 베란다 사이 경계선에서 운동하는 것보다가 지압이 덜 되네요. 그래서 그냥 화장실 바닥을 왔다 갔다 합니다. 화장실 바닥을 밟으면 기분이 좋은데 평백나무는 그냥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운동으로서 안 하는 것보다는 좋지만 화장실 바닥이 어싱이 되는 것이 확실하네요. 화장실 바닥을 발이 닿으면 기분이 상쾌해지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편백나무와 화장실 사이에 위에 있는 경계선 둘 중을 선택하며 거기가 경계선이 훨씬 지압이 잘 되는 것 같아요. 평백나무는 지압이 잘 안 되네요. 둥글어 가지고 깊숙이 지압이 되는 것 같지 않고 약간 되는데 화장실과 베란다 사이 경계선에 차이가 5cm 나는 거기서 할 때는 마사지가 깊숙이 지압이 깊숙이 되는데 연은 둥그니까 그냥 그런 맛이 없으니까 좀 뭐랄까 운동하는 맛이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그냥 평백나무 위에서 안 하고 양쪽 이렇게 바닥을 타일에 해가지고 그냥 오늘은 온몸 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많이 평백나무 위에서도 왔다 갔다 하겠지만 온몸 운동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다리 근력을, 종아리 근력을, 허벅지 근력을 키우는 거죠.
편백나무에서 발 마사지를 한번 하고 오를 때 경계선에서는 너무 시원한데 얘는 그 맛이 없어요. 지압이 발바닥에 깊숙한 지압이 안 되네요. 그래서 그냥 온몸 운동으로 갑니다. 이거 허벅지 근력에 엉덩이 업이라고 참 텔레비에서 나와가지고 한번 따라해 봤습니다. 엉덩이 <laughs> 지금 뭐 요거는 허벅지 근력을 키우는 운동이래요. 텔레비전에서는 이렇게 안 나왔지만 약간 비슷하게 저거 붙잡고 합니다. 허벅지가 튼튼해야지 건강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하면 무릎도 많이 건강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몸이 온몸 운동이에요. 온몸이 다 운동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또 편백나무에 한번 올라가서 이렇게 안 올라가고 맨바닥만 있으면 저쪽에 경계선에선 아주 시원한데 여기선 하다가 그 맛을 볼 수가 없어서 그냥 막 뛰네요. 역시 편백나무 화장실과 베란다 사이에 있는 경계선에서 운동해야 될 것 같아요. 거기선 발바닥이 지압이 너무 많이 잘 되고 아주 시원한데 여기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온몸이 거기에 비하면 훨씬 시원하죠. 운동으로서는 뭐 상관이 없지만 발바닥 지압은 여기는 별로인 것 같아요. 그래도 운동을 한다는 자체가 중요하지만 이왕 할 거면 저기 경계선에 지압을 많이 받고 거기서 하면 몸이 엄청 더 시원하고 아프고 눌러주고, 근데 여기는 편백나무에서 안 돼서 좀 치우고 제가 그냥 오늘은 온몸 운동으로 하기로 <laughs> 해가지고 그냥 거기서 안 하고 여기서 합니다. 차이점을 알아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화장실이 방보다는 좋고, 그런데 베란다와 화장실 경계선보다는 편백나무가 안 좋고, 이렇게 잡고 하니까 안정성이 있어서 좋고 허벅지와 발바닥 운동이 많이 되는데, 이거는 발바닥 운동보다는 온몸 운동에 속하겠죠. 타이로를 저렇게 벽에 잡아도 기분이 좋아요. 상쾌해요. 발과 손바닥이 지금 어싱이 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지 운동하는데 아주 상쾌하고 좋습니다. 근데 편백나무 위에는 이런 느낌을 못 느껴요. 그냥 하는 게 훨씬 좋아요. 차라리 그냥 편백나무 위에서 하지 말고 경계선이 화장실에 뭐 베란다 경계선이 없으면 그냥 이 운동으로 그냥 쭉 하는 게 낫겠어요. 이런 운동으로. 아니면 뭐 편백나무 하나 갖다 놓고 좀 발바닥도 지압을 해야 되니까 그 방법도 좋고 뭐 개인마다 그런데 좀 둥근 거보다 좀 너무 넓은 거보다는 조금 좁은 거, 좁고 조금 솟아났는 게 좋겠죠. 저거 한 거는 너무 좀 넓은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부분 부분을 지압을 줄 수 있는 게 안 돼 가지고 경계선에서 하면 아주 지압이 아주 발가락 사이사이와 발 사이사이에 지압이 팍팍 됩니다. 근데 그게 없으니까 편백나무는 재미가 없어요. 그래도 뭐 한 번씩 밟고 댕기면 좋겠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지압일 베란다가 없거나 이러면 문지방 있잖아. 화장실에서 나오는 뭐 방으로 거실이나 연결된 데 그래도 높이가 약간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런 데를 찾아서 거기서 지압을 발바닥 지압을 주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운동을 해보다 보니까 이런 운동도 다 좋고 좋은데 발바닥을 지압을 줘야지 아주 상쾌하고 운동하는 효과가 팍팍 나는데, 여기서 이렇게 운동을 하면 발바닥 발가락 사이를 운동을 지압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도 허벅지하고 뭐 저 뒤에는 뒷발은 좀 이렇게 꺾어지니까 지압이 약간 되는데, 앞발 이 편백나무를 밟은 발은 지압이 뭐 돼도 그냥 모르고 하면 그런데 그 경계선에서 내 기역자 된 거 경계선에서는 지압이 너무 잘 돼 가지고 가려운 데를 긁어준다 하나 콕콕 콕콕 집어주는데 얘는 두리뭉실 두리뭉실. 애매 이게 뭐야. 아이고 이건 안 되겠다. 결과를 알아보려 했는데 이거는 아니구나. 차라리 맨바닥이 낫지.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맨바닥을 저렇게 짚습니다. 그래야 상쾌하거든요. 평백나무 좋으면 화장실 들어가는 입구에 평백나무 하나 놓든지 베란다에 하나 놓든지 하면 좋은데, 설거지 할 때도 저렇게 해놓고 해야 하는데, 아, 효과가 다른데 정식으로 운동을 하려면 그 베란다와 화장실 사이 그 경계선 5cm 저희 집은 되는데 거기서 하면 참 좋은데 다 그런 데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 운동할 때 그 경계선에 하면 발가락 샥 하면, 아, 진짜 발가락 사이 엄청 시원하고 엄청 그래요. 싹 풀어주는 것 같은데 그런 게 없어요. 없어요. 이거 밋밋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되는데 얘는 전체적으로만 그냥 이렇게 둘이 뭉실하게 돼가지고 콕콕 집어주는 데가 없으니까 영 아니네요. 어쨌든 베란다 타일로를 찾고 베란다를 찾고 그래가지고 근데 운동을 하는데 그런 시멘트는 발이 뻐덕뻐덕해지는 것 같아서 시멘트는 아닌 것 같고, 타일로는 괜찮은데 시멘트는 안 좋아요. 혹시 뭐, 아, 시멘트는 어떨까? 근데 시멘트는 뭐 신발 신으면 모르는데 시멘트는 발바닥이 거칠어도 지지만 기분 나쁘게 뭐 뻐덕뻐덕해진다 그럴까? 시멘트 독이 좀 이래 올라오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타일로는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저렇게 이제 편백나무에다 운동을 해봅니다. 혹시 뭐 어떻나 하니까 편백나무는 그냥 지압이 저보다 훨씬 안 되네요. 또 해보고 또 해보고 그렇지만 편백나무는 화장실과 베란다 사이 높이에 있는 것보다는 지압이 안 됩니다. 그래서 편백나무를 치우고 화장실에서 hip up 운동을 하겠습니다. Up 이렇게 하면 힙가 up 된대요. <laughs> 옆으로 이래 버리면 힙가 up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하고, 요거는 그냥 hip up보다는 근력 운동, 허벅지 스키 타는 것처럼 이렇게 샥 샥 하면 허벅지가 건강해지고 좋다고 해갖고 허벅지 이렇게 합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뻐근해가지고 내 방식이에요. 이렇게 하니까 발가락이 아까 편백나무 해갖고 이렇게 발가락을 꼭 눌러주지를 못해가지고 여기서 이래 하니까 시원하네요. 바닥이나 저 벽이나 다 타일이고 이러니까 시원하고 좋아요. 화장실에서 적은 공간이든 큰 공간이든 타일가 있으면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운동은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니까 온몸이 피가 깨끗해지고 건강해지겠죠. 발바닥 탁탁 쳐도 이렇게 편평 운동으로 또 잘 돌겠죠. 그러니까 걸어야 하고 뛰어야 하는데 그렇게 못해서 화장실에서 약간의 이래 운동을 합니다. 잘하는 것도 없고 그냥 내가 하는 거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면서 영상 찍어 올리는 거니까 피곤할 때는 어쨌든 시간 나면 운동해 보세요. 편백나무다가 그냥 하니 별로 시원한 게 없어서 바닥에서 이렇게 뛰니까요. 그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온몸 운동이 되고. 그렇게 벽을 짚고 이러면 허리 운동이 꽤 돼요. 허리 뻐근한 게 많이 운동되더라고요. 손을 저기 타일에 대면 너무 시원하고, 저리 대고 이 운동을 하면 많이 구불려도 힘이 덜 들어요. 팔로 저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허리 운동이 많이, 허리와 다리 운동이 많이 돼가지고 또 허리가 뻐근하든가 좀 아프면 요 운동을 해보면 참 좋아요. 많이 처음에 천천히 하다가 좀 더 힘이 생기면 조금 더 내려갈 수도 있는데, 그냥 하면 힘든데 양쪽을 저래 잡고 저래 하면 힘이 하나도 안 들더라고요.
그때 한번 그러고 이제 저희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다 열심히 운동하셔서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끝에 가서는 저렇게 좀 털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